결국 이 사실밖에 없어요. 예? 지금 많은 분들이 공부에 애를 쓰고 그런데 오늘은 제가 할 말이 정말 많습니다. 요 며칠 동안 제가 요 며칠뿐만 아니죠. 어, 공부 모임을 하면서 여러 도반님들을 만나면서 제가 참 느끼는 바가 제법 있었습니다. 간혹 그런 걸 토로하기도 했는데 정말 음, 한편으로는 이해가 돼요. 무슨 뭐 음, 지난해나 똑같은 뭐 살림살이하는 어, 세속 사람인 주제에 뭐 공부한답시고 어, 그러냐 그럴 수 있겠는데 그거는 뭐 그 개인의 자유니까 그걸 뭐라 할 생각은 없는데 본인, 본인 스스로 마음 공부를 한다고 하면은 마음 자세를 좀 어, 다 떠나서 그런 말이 있어요. 뭐 뭐가 되기 전에 인간이 먼저 되라. 예. 적어도 사회에서 상식적으로 통하는 그런 그 언행이나 어, 태도는 기본적으로 갖춰야 됩니다. 음. 그리고 보기보다 예, 저희 공부 모임은 상당히 그 눈높이가 높아요. 예. 상당히 눈높이가 높습니다. 왜냐하면 그냥 비유를 들게요. 태권도장에서는 관원수가 많아야지 그 도장 영업하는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실력이 없어도 띠는 바꿔줍니다. 때만 되면. 근데 저희 공부 모임은 그런 모임이 아니에요. 아무, 아무 그게 없어요. 그래서 오히려 자유롭게 공부하되 대신 눈높이는 아주 높습니다. 어. 저도 제법 많은 재가 수행단체나 재가 공부 모임을 몇몇 공부 모임들은 직접 경험해 봤어요. 근데 웬만하면 서로 인정해 주는 거 있잖아요. 공부를 인정해 주고 어떻다 뭐 저떻다 하는 거 있잖아요. 저희 모임은 아마 그런 일은 없을 거예요. 아주 음, 시간적으로 따져서 적어도 십 년 이상, 예, 십 년 이상 버텨야 되고, 그 다음에 공부의 깊이도 그 아직 초보이신 분들은 그러니까 십 년쯤 지난 다음에 이야기를 하세요. 공부 얘기를 하고 싶으면 십 년쯤 지난 다음에, 그때 되면은 얘기하고 싶어도 얘기할 게 없을 겁니다. 얘기하고 싶다면 아직 공부가 뭔지 모르는 사람들이니까. 근데 이제 그 십 분 이해합니다. 어쩌겠어요. 예. 답답하고 그러니까 그러겠죠. 그러려면은 정말 공부에 대해서 물으려면 자세를 똑바로 하세요. 예. 이게 무슨 세상, 세상에 무슨, 무슨 잡사에 대해서 논하는 그런 게 아닙니다. 이건 진짜 좀 과장해서 말하면 생사 문제 해결이고 인간의 본질적인 문제 해결인데, 이걸 그냥 전화 한 통이나 그냥 어느 날 뜬금없이 찾아와서 대화 한두 시간으로 될 게 아닙니다. 예, 적어도 십수년 이상. 예, 그 정도는 각오가 된 사람이 아니고서는 그냥 한때의 인연으로 같이 공부를 할지언정 공부 인연을 맺었다고 할 수가 없어요. 예. 다행스러운 것은 제가 기억력이 아주 나쁘기 때문에 짧은 인연은 금방 잊어요. 예. 공부를 스스로 해보시면 아는데, 이거는 공부하는 사람들끼리 오랜 인연이 있어야만 가능한 공부예요. 그 인연이 없으면 공부를 할 수가 없습니다. 다 뜨내기 공부예요. 뜨내기. 제가 제일 안타까워하는 게 이 공부하는 이 공부 도판의 그 낭인들이에요. 어디에도 뿌리 내리지 못하고 이리저리 떠도는 사람들. 그 왜 떠, 왜 떠도는지 아십니까? 뭐 없나 하는 거예요. 각설이하고 똑같은 거예요. 아직 자기 배가 부르지 않으니까 그래요. 자기 문제를 해결한 사람은 떠돌아다닐 리가 없어요. 궁금하지 않아요. 의문은 타파됐고 문제는 해결됐다면, 그러면 자기, 자기 삶의 터전에서 그냥 자기 삶의 모습, 자기한테 주어진 인연을 따르면서 평범하게 사는 겁니다. 그런 거지 무슨, 예. 그러면 안 됩니다. 이 공부하는 자세가 똑바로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공부, 이거, 이거 아주 쉽다, 이거 당연하다 그러잖아요. 반은 맞아요. 근데 이 공부 아주 어려워요. 웬만하면 못해요. 할 수 없어요. 십중팔구 다 도중에 포기할 겁니다. 진짜 드문 사람이 아니고서는 이 공부 못합니다. 예. 나날의 일, 일상의 삶에서 자기 스스로 분명히 확인하게 될 거예요. 못 버틴다는 거. 그래 이게 이 공부에 방해되는 게 뭐냐면 내가 안다는 생각이에요. 내가 안다. 그러니까 공부가 성장하지 않는 거예요.
그게 공부를 가로막아요. 그건 인연이 있어야 돼. 인연 있는 사람을 만나서 자기 공부가 다 빼앗겨 봐야지만이 그런 사람이 진짜 선지식이에요. 그래서 옛부터 큰 선지식을 배겸적, 날강도, 날도둑이라고 했던 거라. 그들이 했다는 공부를 모조리 뺏을 수 있는 수단을 갖고 있어요. 그게 죽이고 살리고 살인도를 쓴다, 죽인다, 뺏는다 이런 소리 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한테 진짜 감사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아니었으면 자기는 조그마한 걸 얻고 그걸 다 얻은 줄 착각하면서 평생을 시간을 낭비해서 평생을 허비하는 거예요. 그러, 그러면 이 공부는 끝나지 않아요. 자기가 쥐고 있던 것을 다 놓아버려야 되는데 놓는 게 힘든 거예요. 쥐는 게 힘든 게 아니라. 이 공부의 이 메커니즘을 조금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공부를 이제 여기에 마음을 내서 이제 공부를 할 마음을 내서 공부를 하다 보면은 자기 스스로 인연이 있거나 그 사람을 진짜 인연, 복이 많아가지고 사람을 제대로 만나면 어렵지 않게 이, 이 사실이 무엇인지는 알 수 있습니다. 근데 무엇인지는 알 수 있는데 이 공부를 무엇인지 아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대부분은 제가 제일 안타까운 게 무엇인지 알았다는 순간 사단이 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무엇인지 알았을 때부터 공부, 공부의 시작이라고 그렇게 말을 해도 사람들이 그때 그 기분이나 그때 그 상황이나 자신의 욕심이나 자신의 어리석음 때문에 거기서 집을 지어요. 내가 알았구나. 아, 이거구나. 그런단 말입니다. 근데 그 사람이 진짜 공부에 인연이 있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얼마 지나지 않아서 자기가 알았다라는 거, 얻었다라는 거, 체험했다는 게 싹 사라집니다. 그게 축복이에요. 그러지 않고서는 거기에 집을 짓고, 그래서 한동안 이 사실을, 이 사실을 얼핏 엿본 사람들 가운데 대다수가 한동안은 순탄한 순경계 속에 살아요. 모든 인생 문제 해결된 것 같고 뭐 별 문제가 없는 것 같고 다 아는 것 같고, 그래서 아쉬움도 없고, 그러, 그러다 보면 어떤 일이 펼쳐지냐. 아, 이제 내 목적은 달성했다 하고 인연이 멀어져요. 예. 그랬다가 한참 헤매다가 다시 돌아오기가 인간적으로도 미안하고 그러면은 그 인연이 멀어지는 겁니다. 애틋한 그런, 애틋한 그런 마음이나 그런 인연이 없다면 다시 또 아까 말했던 낭인이 되는 거예요. 여기저기 떠도는 거예요. 아, 내가 뭘 놓쳤지? 내가 뭐가 부족하지? 이러면서 떠돌아다니는 거예요.
그러다가 시간 낭비하고 그러면 그럴수록 공부 인연은 멀어집니다. 이게 한 번은 쉬워요. 한 번은 이렇게 맛보긴 쉬워. 근데 두 번은 거의 불가능해요. 그 한 번, 한 번 내가 알았다는 그것 때문에 몇십 년을 아, 그때 내가 그거 알았었는데 이러면서 시, 세월 보내기 딱 좋은 공부예요, 이건. 그게, 그게 있기 때문에 두 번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인연이 정말 있는 사람이라면 그 내가 이거 알았었는데 그때 이거 체험했었는데 그게 이건데요, 이건데요, 그거 뺏어버린다고. 그리고 공부한 사람이 진짜 진짜 심복을 해야 돼요. 마음속에서 항복해야 돼. 안 그러면 안 돼. 자기 마음속에 이게 들어앉아 있기 때문에 절대 안 들어와요. 예? 자기가 알고 있는 거 다 개원해야지만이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얻을 게 없는 공부이기 때문에 그래. 자기가 알고 있는 걸 다 놓아버렸을 때 완전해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게 믿음의 문제이기도 하고 용기의 문제이기도 해요. 자아는 두려움이에요. 우리 자아라고 하고 에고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심리 상태가 불안, 두려움이에요. 그러니까 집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에 의지하려는 거예요. 법에 의지하든 돈에 의지하든 뭐 몸뚱아리에 의지하든 이성에 의지하든 좌우지간 어딘가 빌붙어야 되고 집착해 달라붙어야 되는 거야. 숙주가 필요하단 말이에요. 근데 이 도라고 하는 것은 절대 불이라고 하는 건 대상이 아니다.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바로 이것이어야 되는 거예요. 여기에 대한 어떤 사견도 용납하면 안 돼요. 전부 사견이야. 예? 이거는 여기선 입, 입 벌리면 상신실명에다 옛 선사들 투가 그거예요. 요즘 사람들은 그런 걸 이해, 이 받아들이기 어려워서 그런데, 왜냐면 이해하려고 자꾸, 자꾸 하니까 그 이해를 씌워보고 진짜 이게 익숙해져야 된단 말입니다. 익숙해지지 않으면 절대 모르는 거예요. 익숙해져서 뭘 상대적으로 아는 게 아니라 저절로 여기 푹 익다 보면 저절로 저절로 자기 스스로 자명해지는 거예요. 왜 그렇게 되는지는 아무도 몰라요. 그러니까 답답, 이, 자꾸 이해를 구하는 사람한테는 답답한 거예요. 응? 그러니까 인연이 없으면 공부 못 한다는 거예요. 예.